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혁신 사라진 아이폰 일레븐, 가격은 낮아졌다, 파이브지 미지원, 소비자의 관심은 있을까? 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오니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혁신 사라진 아이폰 일레븐, 가격은 낮아졌고 파이브지 미지원이고 소비자의 관심은 그래서 있을까입니다. 이 배경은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아이폰입니다. 자, 전에 나왔던 모델하고 좀 비교된 것에 대해서 그림이 나왔는데요. 지금 나오는 게 아이폰 일레븐, 일레븐 프로, 일레븐 프로 맥스, 그리고 전 버전은 아이폰 엑스알, 엑스에스, 엑스에스 맥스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이제 이름이 아이폰 일레븐으로 나오면서 지금 출시가 된 겁니다. 자, 화면 크기는 똑같고 해상도 같고 픽셀 모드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아이폰 프로와 프로 맥스가 살짝 커져서 무게가 살짝 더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후면 카메라 같은 경우는 똑같고 전면 카메라가 그 천이백만 화소로 증가를 했죠. 비디오 포케이 맞고요. 프로세스는 에이 십이에서 에이 십삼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메모리 똑같고요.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기본 모델인 아이폰 일레븐이 아이폰 엑스알에 비교해서 가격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초기에 그랬죠. 지금은 아이폰 엑스알도 가격이 지금보다 더 떨어진 상태니까 초기 출시 가격을 비교해 보면 지금 아이폰 일레븐이 더 낮은 가격으로 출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애플이 아이폰 일레븐을 공개를 했는데요. 십 일 현지 시간으로 미국 캘리포니아주 쿠퍼티노 애플 사옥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신제품 공개 행사를 했습니다. 여기서 공개가 된 게 아이폰 일레븐, 일레븐 프로, 일레븐 프로 맥스가 이 세 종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번 신제품 성능은 향상이 됐는데 그 이유는 아이폰 아이폰에 들어, 아이폰 일레븐에 들어가는 칩셋이 아이폰 십이에서 아이폰 십삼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 기능 차이를 가지고 기능이 높아져 가는 거죠. 이 신제품은 지난해 출시된 아이폰 엑스알, 엑스에스, 아이폰 엑스에스 맥스의 후속작이기도 하고요. 화면 크기와 주요 부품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향상이 됐는데 새 트리플 카메라가 장착이 됐고요. 더욱더 견고해진 글라스 소재를 사용했고 에이 십삼의 칩셋을 새롭게 적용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성능이 약간 향상이 됐는데 많이 향상이 안 됐기 때문에 그전 버전, 그러니까 엑스에스, 엑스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굳이 바꿀 만한 메리트가 없다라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
관계자들의 평가도 좀 박합니다. 삼성전자, 화웨이 등 경쟁사들을 압도할 만한 신기능을 찾아보기가 어렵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다 할 만한 혁신은 없었다는 게 평가이고요. 그리고 화면의 크기를 보면 전작과 동일하고요. 상위 두 개 모델은 더 커지고 무거워졌습니다. 카메라를 보면 디자인과 성능 측면에서는 모두 변화를 했는데 아이폰 처음으로 탑재된 정사각형 모듈의 트리플 카메라, 옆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이 그림같이 보시면 뭐가 생각나요? 인덕션이 생각나죠. 인덕션하고 똑같은 것으로 만들었냐라는 불만 섞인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칠백만 화소 싱글이죠. 이게 천이백만 화소 두 듀얼로 바뀌었습니다. 즉 카메라가 두 개가 달렸고 그 전에 것은 카메라가 하나가 달렸기 때문에 이 전면 카메라의 강조를 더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 후면에 포케이 촬영이 가능한데요. 실시간 영상 편집 기능이 강화가 됐고 저조도 촬영 품질을 대폭 개선한 나이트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새 칩셋 에이 십삼 바이오닉스가 탑재가 됐는데 이미지 처리 시스템, 배터리 수명 등이 개선이 된 겁니다. 그래서 즉 전작에 비해서 씨피유, 지피유가 이십 퍼센트 처리 속도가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 이 증가한 속도 때문에 기능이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이 처리 속도가 빨라짐을 통해서 어떻게 되냐? 배터리의 수명도 더 연장되고 그리고 배터리 사용 시간도 더 늘게 된 겁니다. 이 속도가 빨라짐을 통해서. 그래서 배터리 시간을 보면 하위 버전부터 보면 최대 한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까지 예, 사용 시간이 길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Face 아이디 얼굴 인식 속도도 빨라졌고요. 이 처리 시간이 삼십 퍼센트 처리 속도 증가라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 아이폰 세 종의 색깔은 열 가지입니다. 아이폰 일레븐 프로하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가 Midnight Green, 그리고 Space Gray, Silver, Gold로 발행이 되고요. 그리고 아이폰 일레븐 같은 경우는 purple, green, yellow, black, white, red로 이번에 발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가장 크게 변화한 게 가격입니다. 그 전까지 애플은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가격을 계속 올려받았는데 이번에는 같거나 더 낮거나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고가 정책의 애플입니다. 처음부터 나온 애플의 신제품이 일부 모델의 가격이 전작보다 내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폰 일레븐은 전작 칠백사십구 달러보다 낮은 사백구십구 달러로 이번에 발표가 된 건데, 중요한 거 하나, 이번에 그 관세율이 떨어, 아니 관세가 올라가잖아요, 미국에서. 지금 이 아이폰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중국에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 관세 십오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관세를 올려서 가격을 올리든지, 아니면 관세를 흡수를 해서 똑같은 가격으로 만들어서 팔든지. 제가 볼 때는 후자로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 그 이유는 다시 관세가 내릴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십이월 십일일부터 그 관세가 적용이 될 것 같은데요. 그 관세가 적용될 때까지 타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지금 기대감을 아주 많이 갖고 있는 게 애플입니다. 그런데 그 애플의 그 기대와 달리 오래 진행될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폰 일레븐 프로는 구백구십구 달러, 아이폰 프로 일레븐 프로의 맥스는 천구십구 달러로 전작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판매 계획을 보면 처음으로 플래그십 아이폰 세 종을 동시에 출시합니다. 그전 같은 경우는 아주 낮은 버전부터 순차적으로 출시를 했는데 이번, 이번에는 세 제품이 동시에 출시되고 같이 boom up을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세 제품이 동시에 출시되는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신제품은 오늘 십삼 일부터 사전 예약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이십 일에 세계 삼십여 개국의 일 차 출시, 그리고 이제 이 차 출시 있고 삼 차 출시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일 차 출시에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번 명단에도 들어가지 않은 걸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또 변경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걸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애플의 새 운영체계 아이오에스 십삼이 업데이트가 지금 시작이 되는데 십구 일부터 아이폰 식스에스 모델의 업데이트가 시작됩니다. 이게 추가적인 소프트웨어 기능은 삼십 일 날 아이오에스 십삼 닷 퍼스트를 통해서 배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이오에스 십삼의 기능을 보면 다크 모드, 사용자 보호 개선하고 비디오 편집 도구, 새 카메라 기능이 다시 추가가 돼서 더 좋은 기능을 갖게 됐다라는 게 그들의 자평, 자평입니다. 그러나 아이폰 일레븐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가 미지원 상태죠. 이번 제품은 파이브지가 지원되지 않고 포지 엘티이로 제품이 생산이 된다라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이폰 일레븐이 나왔어요. 뭐 혁신의 아이콘이라고 했던 아이폰이 드디어 혁신의 아이콘이 아니라 이제 후발주자로 뒤처져 버린 그런 형태로 지금 바뀌게 된 겁니다. 계속 선두주자였었지만 지금은 후발주자였던 느낌이 좀 강한데, 그래도 탄탄한 지지층이 갖고 있고, 그렇지만 지금 일본에서도 아이폰의 인기가 점점 떨어지면서 아이폰의 보조 지원금이 일본 정부가 딱 묶어버렸어요. 어, 공동으로 최대 얼마까지만 지원해라. 그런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전에 팔았을 때는 지원금이 아주 많으면서 거의 저가로 팔았고, 나중에 그걸 되돌려받는 가격 시스템을 가지고 그걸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어려워졌죠. 그렇게 되면 일본에서 점유율은 점점 떨어질 것이고, 일본에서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점점 올라갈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어, 엘지에서 나온 브이 오십 에스가 이번에 새로 출시됐는데 그것도 같이 잘 성장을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